마태복음 큐 앤 에이 제삼십오 회 육 다시 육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는 예수님 말씀의 참 의미는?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목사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좋아합니다. 목사들의 대부분은 이 말씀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럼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인지라 왠지 싫어한다고 대답하기가 마음에 조금 거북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그렇게 반기지 않는다는 정도로만 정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사들의 대부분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아주 좋아하지만 성도들의 대부분은 이 말씀을 그렇게 반기지 않습니다. 이런 유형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에 보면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도 목사들의 대부분은 대단히 좋아하는 말씀이지만 성도들은 그렇게 반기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로 목사들의 대부분은 이 말씀을 좋아하고 무슨 이유로 성도들의 대부분은 이 말씀을 그렇게 반기지 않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 두 말씀이 성도들의 헌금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데에 아주 안성맞춤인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지갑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선동하는 데에 이보다 더 좋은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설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헌금을 많이 한 부자보다도 비록 넣은 것은 얼마 되지 않지만 결국은 모든 것을 다 드린 가난한 과부를 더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리십시오. 그럼 하나님의 복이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대가 아니면 여러분 자녀 세대에서라도, 현세가 아니면 내세에서라도 하나님의 복이 크게 임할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를 해대니 성도들은 마음에 부담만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설교하면 사기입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는 사기꾼 목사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근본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의미를 무시한 채 오로지 자기 입맛에 맞게 왜곡했기 때문입니다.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놓고 대부분의 교회에서 대부분 목사가 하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한순간 머물다 가는 이 세상을 위해 재물을 쌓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 보물을 쌓아보아야 소용없다는 말입니다. 대신 영원히 살아갈 천국에서의 안락한 삶을 위해 하늘에 재물을 쌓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헌금을 강조합니다. 그러니 성도들은 불편한 마음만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로 이런 의도로 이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안락한 사후 세계를 위해서 미리미리 헌금을 많이 하라는 의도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정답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단 두 절만을 보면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이 말씀이 하늘나라를 위해 미리미리 헌금을 많이 해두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부터 파악을 해야 합니다. 이 말씀 전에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지 말고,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고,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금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기도, 구제, 금식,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 구제, 금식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도, 구제, 금식은 오로지 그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형식적인 종교행위, 모든 가식적인 종교행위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형식적인 종교행위, 가식적인 종교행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유대교의 그릇된 원리, 즉 행위의 원리, 상벌의 원리, 보상의 원리에 사로잡혀 오로지 형식적인 종교행위, 가식적인 종교행위에만 몰두하는 사람들에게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연결선에서 보았을 때 이 말씀이 과연 헌금을 많이 하라는 말씀이냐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헌금하지 말고 진심을 다해 정성을 다해 헌금을 많이 하라는 말씀이냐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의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들이 기도하고 구제하고 금식하는 또 하나의 이유를 예수님께서 밝혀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유대교의 그릇된 원리에 속아 형식적인 종교행위, 가식적인 종교행위에 몰두할 수밖에 없는데 유대교의 그릇된 원리 이외에도 사람들이 이러한 종교행위에 몰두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고 밝혀주시는 말씀입니다. 우선 예수님은 땅의 나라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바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땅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수고를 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좀과 동록과 도둑이 그 수고와 그 노고를 헛된 수고, 헛된 노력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땅의 나라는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땅의 나라 말고 다른 나라가 하나 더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그 나라는 바로 하늘나라입니다. 그 내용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늘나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좀과 동록과 도둑이 없기 때문에 내가 수고한 만큼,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피와 땀을 흘린 만큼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사람에게는 땅의 나라와 하늘나라 두 개의 나라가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고와 노력을 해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땅의 나라와 사람이 수고하고 사람이 노력한 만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늘나라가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땅의 나라와 하늘나라가 있다면, 다시 말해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는 땅의 나라와 수고하고 노력한 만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늘나라가 있다면 사람은 어떤 나라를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늘나라입니다. 어떤 나라를 기대하고 어떤 나라를 소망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늘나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땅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를 추구해야 하는데 땅의 나라를 추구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의 눈이 성하다면 사람들의 몸과 마음도 성해 하늘나라를 추구할 텐데 사람들의 눈이 성하지 않기 때문에 몸과 마음도 성하지 않고 그래서 결국은 땅의 나라만 추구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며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땅의 나라를 추구하는 증거가 사람들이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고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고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금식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땅의 나라를 추구하기에 형식적인 종교 행위와 가식적인 종교 행위에만 몰두할 수밖에 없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헛된 수고, 헛된 노력만 하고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라고 말씀하시면 또 땅의 나라라고 말씀하시면 사람들이 혼동할 여지가 너무나 많습니다. 땅의 나라는 현세를 의미하는 것이고 하늘나라는 내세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사람들이 혼동할 여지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땅의 나라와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다시 한번 명백하게 그 개념을 정리해 주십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사람들에게는 두 주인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즉, 이 주인을 섬기면 저 주인을 포기할 수밖에 없고, 저 주인을 섬기면 이 주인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동시에 두 주인을 섬기는 일은 도저히 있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두 주인이 누구입니까? 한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고 한 주인은 바로 재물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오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글자 그대로 돈의 의미로 받아들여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주인과 돈이라는 주인이 있는데 하나님과 돈을 동시에 섬기지 못하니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말이 성도에게 돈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면 돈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교회는 돈을 포기합니까? 포기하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돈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성도에게는 돈을 교회에 갖다 바치라고 하니 교회가 얼마나 웃깁니까? 코미디보다 웃긴 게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두 주인 중 하나님은 글자 그대로 주인이 맞습니다. 그러나 재물은 글자 그대로의 주인이 아니라 바로 죄를 의미하는 주인입니다. 즉 예수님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주인과 죄라는 주인이 있는데 사람이 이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려면 죄를 포기해야 하고 죄를 섬기려면 하나님을 포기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늘나라를 살게 되는 것이고 죄를 섬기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는 땅의 나라를 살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눈이 성치 않기 때문에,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성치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즉 하늘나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나라, 즉 땅의 나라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나라를 추구하기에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권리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그것들을 우습게 보고 짓밟아버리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나라를 추구하기에 사랑과 희락과 화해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물질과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가운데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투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이 죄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사람이 자신이 땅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사람은 죄라는 것도 모르고 죄가 자신의 주인이라는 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 주인을 말씀하실 때 하나님과 재물이 두 주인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의 개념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에 죄 대신 재물이라는 용어를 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이 이 재물을 글자 그대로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 섬길래? 돈 섬길래? 와 같은 유치한 질문, 말도 안 되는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조금 전 사람들은 죄의 존재를 모르고 자신이 죄에게 사로잡혀 있는 죄인이라는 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스스로 죄에게서 벗어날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에게서 벗어나겠다는 생각이나 시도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죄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존재는 누구뿐이겠습니까? 하나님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직 사랑과 은혜의 방식으로 사람을 죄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